보리밭에 왔습니다.
오, 다 됐구나. 그럼 수확할 때가 이 풀들 다 어떻게, 이 풀들은 뭐야? 왜 그래? 약을 안 건가?
약을 안 쳐.
원래 보리는 약을 안 치나?
보리는 약 안 쳐요.
아, 무농약이구나. 그러니 이 짚으로
보리가 보니까 혈관이니 어디니 너무 좋아서 진짜.
아이고, 여기에 고사리도 이렇게 많았구나. 와, 보리 이렇게 노랗게 진짜 다 이제 무르 익었네. 이걸로 그러면은 엿기름 만들고 보리쌀하고 보리차도 할 겸
오.
차도
보리로 또 누룽지 만들 거고 그리고 우리 이걸로 식혜 만들 거고 그 엿기름으로 조청 만들 거고 이 보리즙으로 또 우리가 이제 장 일반 집이 아니고 약 안 친 요 무농약 보리즙으로 청국장을 띄웁니다.
청국장.
그 청국장 보여드릴게요.